반갑습니다. 온도파이낸스 코인 홀더분들 코식입니다. 자, 온도파이낸스 지금 다시 한번 이제 주말 사이에 나왔던 이제 좀 음봉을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을 다시 한번 일봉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더불어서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이 거래량이 터졌을 때 구월 달에 거래량이 터졌었죠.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여기 있는 맥점들을 다시 한번 파란색 이 맥점을 먼저 돌파했어요. 그러면 반대로 말해서 이 저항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 온도파이낸스 자체가 흘러내린다 하더라도 어디예요? 여기 천사백 원에서 지금 여기 천삼백오십 원에서 지금 방어벽, 즉 얘네가 막아줄 거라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 코식이가 느끼고 있기에 온도파이낸스 자체가 지금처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다시 한번 V자 반등이 나오게 되려면 현재 가격대 이제 천삼백오십 원에서 천사백 원 가격대를 이번 주에 지켜주고 금리 인하 터지면서 다시 한번 유동성이 들어왔을 때 다시 한번 우상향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물론 온도파이낸스 자체가 저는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왜냐면 토큰화의 대장이잖아요. 결국에 지금 월가 그리고 이제 나스닥 또 어디요? 플러스 블랙록과 리플까지도 함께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천사백 원에서 천육백 원까지 이제 구월 안쪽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잠시 주봉상을 봤을 때 이 온도파이낸스 자체가 여기까지 열렸어요. 삼천 원까지. 충분히 이천팔백 원에서 여기 삼천 원까지도 한 번에 지금 반등을 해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온도파이낸스 저는 무조건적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끌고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통해서 저 코식이가 두 가지 한번 잡아드릴 거예요. 저 어떤 거 어떤 거 잡아드릴 거냐, 이 나스닥의 토큰화 주식거래 승인한 거 한번 잡아드릴 거고요. 리플과 블랙록 이 함께 토큰화를 주도하고 있는데 이 온도파이낸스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러한 호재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매수를 해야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저 코식이가 전부 다 잡아드릴 거니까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을 하기 전 여러분께서 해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려보면서 우선 온도파이낸스의 홈페이지에 가본다면 온도는 on-chain 자본시장의 기준을 제시한다. 기존 거래소의 유동성을 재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유동성을 그대로 물려받는다. 즉 얘네가 주식과 이 채권, 그리고 좀 넓게 보자면 부동산까지 있죠. 이런 것들을 지금 다 전부 다 뭐 하겠다는 거예요. 이 토큰을 시켜가지고 그 유동성을 그대로 끌고 오겠다. 단지 차이가 있다면 주식은 정해진 시간이 있죠. 근데 토큰화는 그런 게 없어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내내 그리고 이 소수점 단위로 매매할 수 있게 해서 유동성을 오히려 더욱더 더 끌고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월가 입장에서는 수수료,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기 때문에 토큰화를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더불어서 제도권 안쪽에서 미국 행정부가 온도파이낸스를 거의 보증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 가치가 더욱더 올라가게 될 것이다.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으시죠? 좋아요. 그래서 지금 나스닥만 보더라도 지금 스톡 거래를 먼저 승인 요청하면서 월가 토큰화의 확산이 지금 계속되고 있다. 그러면 이 기관과 고래들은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금리 인하가 터지기 전, 금리 인하가 터지기 전 계속해서 지금 매집을 해주면서 지금 뭐 할 거예요? 시장을 계속해서 꾹 눌러줄 겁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가 됐을 때, 유동성 들어왔을 때 이 토큰화 쪽으로 기존에 있던 자신들의 주식이라든지 이티에프 쪽, 이티에프 쪽으로 계속해서 자금이 들어올 수 있게 토큰화 시켜줄 거고, 그래야지 일반적인 개미들까지 편하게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블랙록의 비들은 자산의 토큰화 성공 모델을 제시해주면서 한국 또한 서두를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한국 또한 서두른다는 건 뭐예요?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은행에서 그리고 이 증권사에서 계속해서 뭘 할 수 있다고요? 이 토큰화 관련된 이슈가 나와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온도 파이낸스가 제가 일봉상으로 봤을 때 정말로 잘 버텨주고 있어요. 일봉상, 어, 죄송해요. 일봉상으로. 자, 이제 주말 사이에 나왔던 지금 뭐가 나왔어요? 좀 하락을 이제 빠르게 이겨내주면서 지금 다시 한번 여기 지금 어디요? 이 천사백오십 원 정도에서 계속해서 강력하게 방어를 해주고 있죠. 이때가 언제요? 이때 초가예요. 그렇다는 건 지금 세력들이 정말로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이 현재 구간에서 지금 내가 여기 이 바닥 얼마요? 코식이가 말했던 천이백 원에서 천사백 원 사이에 내가 바닥에서 매매 못했다면 지금 또한 나쁘지 않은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가 되기 전까지는 어떻게 돼요? 여기 조금 더 여기 일봉상으로 이렇게까지 횡보를 하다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에게는 뭐가 있어요? 반드시라고 해도 될 정도로 이 기회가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 살려서 저 코식이와 함께 최소 어디까지 끌고 가자고요? 여기 이제 주봉상으로 봤을 때 삼천 원까지 끌고 가자는 겁니다. 물론 여기 들어왔던 거래량들, 자 여기 여기 들어왔던 거래량들이 아직까지 많이 나가지 않았어요. 그리고 여기서 좀 개미를 많이 털어냈기 때문에 여기 천육백 원, 제가 빨간색 선 그어드렸죠. 천육백 원 선을 돌파했을 때 어떻게 돼요? 거래량이 붙으면서 그때서야말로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 파동이 나올 거고, 그러한 상승 파동은 저 코식이가 이렇게 온도파이낸스 신호 드릴 겁니다. 매수하자, 매도하자, 비중 잡아서 다 신호 드릴 거니까요. 혼자서 온도파이낸스 끙끙댈 필요 없어요. 저 코식이가 다시 한번 신호 드릴 거니까 저와 함께 온도파이낸스 끌고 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백 퍼센트 무료이고요. 숫자로 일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코식이의 공부방 링크, 자 온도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매매 타점, 세력들의 목표가 잡아드리면서 단기간 안쪽으로 수익 보실 수 있게 저 코식이가 직접 도와드릴 거니까 혼자서 끙끙대지 마시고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숫자로 일 번, 자 또는 온도 두 글자만 문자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온도 파이낸스를 조금 더 저렴하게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타점 한번 잡아보자면요. 타점은 한 시간 봉으로 볼 거예요. 자, 지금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지금 또 뭐가 나오고 있어요? 자, 골든 크로스가 지금 다시 한번 나와주고 있네요. 지금 뭐예요? 자, 오, 이십, 백이십. 자, 전부 다 이평선들이 수렴을 해주고 있죠. 그러면 현재 구간에서 어디까지도 충분히 천육백 원 돌파하는 그러한 파동이 나올 수 있, 있다는 거예요. 물론 얘네가 거래량이 들어왔던 구간들, 자 여기 거래량이 세워졌던 구간들을 본다면 가장 많은 게 어디예요? 여기죠. 자, 여기. 그래서 저 코식이가 보고 있기에 한 번 더 얘네가 지금 현재 구간에서 조금 더 개미를 털어주려고 내려온다 하면 천삼백오십 원에서 어디예요? 여기 이 천삼백, 천사백오십 원 구간을 다시 한번 줄 거니까요. 여기에 가까워질수록 우리는 뭐 할 수 있어요? 조금 더 저렴하게 이 온도 파이낸스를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저 코식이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이렇게 다시 한번 반등을 했을 때 이제 여기 이 천육백 원은 끝이 아니라 천육백 원은 거쳐가는 구간이다. 그리고 어디까지? 최소한 저 코식이는 여기 삼천 원까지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저 코식이와 함께 온도파이낸스 끌고 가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처럼 여러분들 제가 더 앞으로도 온도파이낸스 많은 영상 찍어드릴 거니까요. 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 다음에 제가 다시 한번 이렇게 신호 드릴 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신호 맞춰가지고 매매하신다면 충분히 수익 볼 수 있으니까요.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백 퍼센트 무료이고요. 숫자로 일 번만 문자로 보내주신다면 코식이의 공부방 링크 온도라고 문자를 보내주신다면 제가 매매 타점, 세력들의 목표가 잡아드리면서 단기간 안쪽으로 수익 보실 수 있게 저 코식이가 직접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팔월 달부터 시장 정말로 힘들죠. 특히 이 최악의 변동과 조정이 함께 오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지치고 짜증도 많이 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뉴스만 보면요. 비트코인 천만 달러 가더라도 지금 회의론은 계속 될 것이다. 심리적 장벽이 크다부터 마의 구월달 온다. 자, 비트코인 조만간 팔백 퍼센트 대백 폭락이 나올 것이다. 비트코인 사 년 사이클 깨졌다. 이런 부정적인 뉴스부터 해가지고 차트만 보더라도 어떻게 돼요? 정말로 팔월 달부터 많이 흘러내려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실망도 하고 난 도대체 언제 수익 보지? 이런 생각이 많이 드셨을 것 같은데, 하지만 아직까지 구독자분들 기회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지금 이렇게 히든 문자 많이 신청을 해주셨어요. 팔월 달에. 그래서 총 팔백이십 분들에게 저희가 다 보내드렸고, 희재님처럼 자 칠 번 종목 부탁드려보겠습니다 하신 분들에게 저희가 크로노스 한번 잡아드렸었죠. 자, 이 크로노스 저희가 칠월달, 팔월달 히든 종목이라고 저희 구독자분들께 안내해드렸던 종목인데, 자, 이 크로노스 같은 경우는 무려 자 팔월달 오백 퍼센트의 수익을 직접 보여줬죠. 지금 이때 백 원대에서 어디까지 올라가요? 오백오십 원까지 정말 어마어마한 급등이 터지면서 거래량과 함께 날아가 버렸어요. 심지어 이런 뉴스가 나왔죠. 트럼프 비디오에 암호화폐 treasury 설립 추진하고 있다. 크로노스 코인이 급등을 했다. 자, 트럼프 가족이 딱 찍으니까 순식간에 삼십 퍼센트가 급등했다부터 코인 크로노스 다시 한번 위대하게 만들 것이다. 이런 기사들이 정말로 쭉쭉쭉 쏟아나오면서 결국에 이 오백 퍼센트의 수익을 견인해 주었죠. 지금 제가 준비한 이번 코인은 이 크로노스 코인보다 더욱더 멀리, 더욱더 높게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찾아온 코인이고, 이번 코인의 매매 포인트는 딱 세 가지예요. 자, 첫 번째, 완벽한 바닥. 그리고 두 번째, 맥점 돌파가 임박을 했고요. 세 번째, 이 트럼프발 호재가 똑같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월달 이 코식의 히든 코인이 크로노스보다 더욱더 멀리, 더욱더 높게 날아갈 수 있다고 저 코식이가 장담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고요. 자, 현재 이 코인의 차트를 보자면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오월달에 한번 맥점을 돌파하려고 그랬어요. 실제로 이 코인 자체가 지금 어떻게 됐어요? 이 거래량이 십일월달, 십이월달 그리고 올해 일월달 정말 많이 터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고점이 어디예요? 사천 원까지 형성되어 있어요. 그러면 사천 원 대비해서 현재 가격대는요, 아무리 못한다 하더라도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빠져 있는 상태죠. 그러면 지금 다들 알다시피 정말 바닥이에요.
더불어서 이미 한번 팔월달에 이 맥점 얼마요? 지금 이천 원 돌파하려고 거래량이 계속해서 들어왔어요. 그러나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못 뚫고 내려가니까 개미 털어내버리잖아요. 그러면 완벽하게 지금 바닥 그리고 이 맥점 돌파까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 맥점 돌파하는 순간 어떻게 돼요? 정말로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사천 원, 오천 원, 육천 원 뚫고 정말로 최소 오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그 이상의 수익을 우리에게 보여줄 수 있다. 저 코식이가 자신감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번 코인은 지금 트럼프의 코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과 파트너십을 벌써부터 체결해놨어요. 그래서 제안이 통과된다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사용자는 이쪽의 보상과 지금 더블유엘에프 토큰 보상까지 받을 수 있다. 이 통합은 아베코어 인스턴스에서 그랬듯이 프로토콜의 스테이블 코인 유동성 대놓고 지금 나와있죠. 첫 번째 호재 바로 이 코인 자체가 지금 어떤 코인이에요? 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고 있고 특히 트럼프 미디어 앤드 테크놀로지 그룹이 이곳과의 파트너십을 체결, 땡땡 기반의 암호화폐를 확보하겠다. 마치 이크로노스 같지 않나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의 영향력 자체가 계속해서 이 커져가고 있다고 저 코식이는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현재 구간에서 이제 여기 이 맥점을 한 번만 지금 돌파해주고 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지금 치고 올라간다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현재 가격대에서 최소 이 사천 원까지 돌파했을 때 예상 수익률만 보시면 구월달은 삼백 퍼센트, 시월달은 오백 퍼센트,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올해는 최소한 삼천 퍼센트 이상 급등할 이 구월달 코식의 히든 코인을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전부 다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가 유튜브 최초로 이십사 시간 무료 문자 다 발송해드리고 있어요. 한 분도 빠짐없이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 이 코식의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숫자로 일 번만 문자를 보내주신다면 지금 이때는 칠 번이었죠. 그런데 이제 타사에서 종목만 받고 도망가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 다시 한번 숫자 바꿨습니다. 이제는 뭐예요? 숫자 일 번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저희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비중, 그리고 왜 매도하면 안 되는지, 왜 잡고 있어야 되는 건지 이렇게 호재 나오면 저 코식이가 운영하고 있는 공부방에다가도 지금 정확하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끙끙대지 마시고 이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숫자로 일 번, 숫자로 일 번만 문자 부탁드려 보겠습니다.